자, 형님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어김없이 강의 영상으로 찾아온 아프리카TV에서 생방송을 진행하고 있는 BJ 엔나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캐릭터는요, 바로 이 신맵 캐릭터 중에 가장 사기 중에 하나, 대회 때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는 캐릭터 중 하나인 검은 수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검은 수염이 다소 어렵기 때문에 제 영상을 보시고 따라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단 오른쪽 상단에 있고요. 일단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절대 Q를 먼저 쓰면 안 돼요. 그리고 처음에 평타로 상대방을 압박해줍니다. Q를 왜 먼저 쓰면 안 되냐? 이제 Q가 데미지가 0이에요. 처음에는. 이 C 데미지로 C를 써가지고 Q 데미지를 증가시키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한 번에, 자, 이런 식으로 상대방을 쪼아줍니다. 이 친구가 또 장풍기를 3대 배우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Q가 흡수한 능력치 곱하기 20, 이 C로 한 마리당 1 흡수가 되는데 최대한 C를 많이 써주는 게 좋아요, 몹들한테. 자, 흡수한 능력치 16이죠. 그러면 지금 Q 데미지가 320이라는 뜻입니다. 자, 이 친구는 8만 찍으면 말이 필요 없어요. 자, C 스킬로 최대한 많이, 그 다음에 Q 기포까지. 지금 Q 데미지가 480이에요. 너무 세죠 지금 Q 데미지가. 게다가 스턴도 있기 때문에 와, 너무 좋아요. 자, 죽으면 안 됩니다. 왜냐면 죽으면은 이 흡수한 능력치가 절반으로 줄어들기 때문에, 즉 그 말은 Q 데미지가 절반으로 줄어든다는 뜻입니다. 자, 일단 8을 찍었으니까 집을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친구는 8만 찍으면 샘전을 할 필요가 없어요.
자, W 써주시고, 자, 기폭. 셀프 빨아야, 셀프 빨아야, 셀프 빨아야, 셀프 빨아야 돼, 셀프 빨아야 돼. 아, no no. 아, 셀프를 못 판 게 좀 아쉽네요. 자, 상관없습니다. 왜냐? C를 쓰고, 아, 이거 잠깐만요. 집중해야 됩니다. 여기서 WQ 타이밍을 잘 맞춰야 됩니다. 원래 죽지 않았으면 W, Q 바로 이런 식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들어가서 안으로 쭉쭉 들어가 줍시다. 상대 토든으로 들어오는 몹들을 막아주는 판단은 굉장히 좋네요. 아, 킬가비 나이스. 지금부터는 이제 상대방한테 킬만 안 주면 됩니다. 저는 물지 쿨이 돌기 때문에 상대방만 견제를 하시면 돼요. 따라가셔가지고 해루석 소환비사라는 들고 있는 게 좋아요. 그리고 샘을 가서 이 흡수 데미지를 최대한 증가시켜 줍시다. 그리고 이 Q 스킬은 찍는다고 해서 뭐 곱하기 좋아지는 게 아니라 이 Q 스킬은 찍으면 찍을수록 쿨타임이 1초씩 줄어들어요. 뭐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자, 소환비 하나 드시고 그림자 은신처를 통해서 안으로 쭉 들어갑시다. 자, 몹들을 끌어서 먹어주고 개꿀. 자, 소환비사 타면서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아, 까비, 까비. 소환비사 쿨이었네요. 자, 일단 22 맞춰주시고 22를 찍으면 동일하게 웨코문도나 드래곤 초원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 일단 이 친구 같은 경우는 23레벨에 이제 이 W 스킬이 1500이기 때문에 Liberation 쓰고 C 쓰고 Q까지. 자, 일단 23을 찍어줍시다. 이 R 스킬은 다크메탈 해가지고 약간 유광권 하향 버전? 데미지가 조금 약해요.
일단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물질을 뺏기면 안 돼요. 첫 물질만 안 뺏긴다면 두 번째 물질부터는 안 뺏기기 때문에 소환을 좀 해주시고, 상대방이 12레벨이에요. 이거 상대방이 지금 어떻게 할지가 궁금한데, 나 어그로 한번 끌어줄게요. 상대가 왠지 검은 세로를 쓸 것 같긴 한데, 였다가 이건 자연스럽게 그냥 물질 냅시다. 아, 상대 아예 못 먹었죠 이거. 자, 이거는 상대가 아예 못 먹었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분타만 까주시고, 어차피 저 물질 쿨은 80초고 상대방 이제 해방기 쿨은 120초이기 때문에 다음에 상대방이 해방기가 없어요. 최대한 이제 C를 많이 모아놔야 Q 데미지가 세기 때문에 이 C 흡혈 데미지를 많이 모아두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전템을 까야 돼요. 보스 하나만 더 먹고 전템 깔게요. 전템이 이제 Q 데미지가 1000 증가하기 때문에 전템이 거의 필수예요. 자, 지금부터는 거의 안 뺏긴다고 보시면 돼요. 물질을. 어떻게 쓰냐? 일단은 최대한 좀 모아준 다음에, 좀 쓰기가 굉장히 애매한데? 써주시고, 일단 모아서 C를 써준 다음에 그림자 은신처럼 위로 빠집니다. 그리고 대충 보시고 W, Q 쓰면은 상대방이 아예 뺏지를 못해요. W, Q 데미지 합치면은 최소 3000 데미지가 넘어서기 때문에 상대방이 1200 데미지로는 뺏을 수가 없죠. 자, 우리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아프리카TV로 보시는 분들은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C 데미지를 최대한 모읍시다. 이 C가 또 이제 힘 곱하기 1이기 때문에 정말 사기예요. 30대 마스터를 하네요. 그리고 전용템에는 또 크리티컬 5% 확률로 크리티컬 데미지 2대가 있기 때문에 정말 좋아요. 일단 무엇보다 물질을 안 뺏깁니다.
헤르성만 박아주면은, 자, 참고로 이 티치 같은 경우는 대신에 그림자 은신처가 필수입니다. 궁 먹을 때. 다크메터까지 바라 피해주고 요런 컨트롤까지 깔끔하게 써줍니다. 문 깨주시고 헤르석까지. 그 다음에 이제 올림 찍어주시고, 힘캐라서 어제 어느 순간부터 안 따입니다. 저는 보스 먹을게요. 자, 칭호를 먹어주시면 좋습니다. 칭호를 따주시면은 정말 좋더라고요. 보스전에서. 아, 부전에서. 상대가 신도를 깠네요. 자, 이 정도 됐으면 사실상 이제 절대 안 뺏겨요, 물질을. 상대방 해방기가 없으면 절대 빼줄 수가 없어요. 자, 항상 그림자 은신처는 필수예요, 필수. 뭐야? 자, 필수라고 했죠. 자, 제 말대로 그림자 은 써주시고 위로 빠지신 다음에 피가 어느 정도 되면 W, Q를 쓰면은 절대 안 뺏기죠. 자, 그리고 죽지 맙시다. 왜냐하면 또 죽으면 흡혈을 모아야 되기 때문에. 자, 흡수는 최대한 100까지 채울 수 있습니다. 100이 최대예요. 또 검은 수염 같은 경우는 부후전도 좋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제 5만원씩 궁을 먹으면서, 아, 이거 뭐죠 근데 이거? 성장이 금방금방 나오기 때문에 빠르게 이제 부후전 한번 보여드릴게요. 키려고 하는 것보다는.
여기서 C를 써봤자 의미가 없어요. 흡수 능력치는 최대 100이 끝이기 때문에. 자, 흡수 능력치가 100이 되면 Q 데미지는 자, 2000 플러스 1000이 되기 때문에 3000이 되는 겁니다. 정말 좋죠. 상대 검은 세로가 지금 있기 때문에 검은 세로 끝나면 궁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검은 세로가 끝나면 궁을 씁시다. 검은 세로 쓰겠죠, 이제 제한시간 되니까. 블랙홀 WQ 절대 안 뺏기죠.
Take your time. Look around. Hello. Can I help you? Look around.
또 이렇게 평타 사냥을 조금씩 해주면 아주 개꿀이죠. 자, 이건 WCQ라면 호로 먹을 수 있거든요. 호로도 지금 힘 데미지 높아가지고 이거는 WCQ 하면은 이런 식으로 호로를 먹을 수 있습니다. 왜냐면 W 1500 데미지, 3000 데미지, 1100 데미지이기 때문에 합치면 5000이 충분히 넘죠.
Hello.
개꿀맛.
諦めろ。
뭐하세요? 뭐하세요? 다크메타까지 따시고 4만원 개꿀. 아, 이제 레벨 27레벨이니까 이제 금방금방 성장할 수 있어요. 최대한 빠르게 부전 보여드리겠습니다.
Can I help you? Hello. Can I help you?
3500 데미지. 사냥을 하기 위해서 호로를 최대한 모아준 다음에 W, C, Q까지 해서 호로 사냥해주고, 일로 들어오세요. 나중에 아시다시피 C 데미지가 이제 힘 곱하기 1이기 때문에 절대 안 뺏기죠.
Take your time. Look around. Can I help you? Take your time.
아니 뭐야 진짜 이거. 나중에는 이거 WCQ 해가지고 아랑칼까지 막 먹어요. 까비. 일단은 지금 데미지 한 5천만 찍고 부정 가볼게요.
Can I help you? Hello? Can I help you? Hello?
일단은 반장만 한다는 생각으로 소환을 성장해주면서 같이 먹읍시다. 이거 일단 풀산 해주시고 물치 써주면서 같이 아이젠 칠게요.
Can I help you? Hello? Take your time. Hello? Can I help you?
일단 뭐가 찐인지 모르니까 이거는 사실 초보자분들이 따라하기는 쉽지 않은 플레이인데 백 어택을 맞아보면 돼요. 그림자 자체로 피할 수 있죠. 코어가 자신 없으면. 아 뭐야? 잘못 봤나? 저 레벨 뺐죠 이거 이번에. <clears throat> 아 뭐야 너 왜 그래?
Hello?
33레벨. 작을 조금씩 계속 해줍시다. 이거 이런 식으로. 아니, 해로를 막았는데 이 친구 좀 무서운 친구네. 자, 작을 충분히 쳤기 때문에 상대방이 이제 해방도 뺐죠, 이거. 자, 부우장 어떻게 하냐 보여드릴게요. 티치로 부우장 가는 법. 일단 작을 한 만, 이 정도 됐어. 충분해. 자, 위장 박아주시고 이 정도면 됐어요. 자, 부우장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하는지. 상대방 가나요, 설마?
諦め。
상대 뭐하죠? GG. 흡혈 데미지가 3000이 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승리했습니다. 뭔가 마지막에 좀 약간 허술하긴 했는데 어쨌든 상황 자체는 제가 좋았기 때문에 일단 검은 수염 공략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